这个漂亮，漂亮，漂亮！黑金刚腿呢？高边最高都腿，哎，提到他漂亮，他那高嫂现在练的越来提高嫂黑金刚一个傻逼，对。我去，来举手赶紧举哈。
I'm turning you down. I played it too loud. And now it's my turn. I'm playing slow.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제가 요즘에 운동 영상을 올리지 않는다고 무슨 부상이 생긴 것은 아닌지 혹은 뭐 초심을 잃은 것은 아닌지 이렇게 많이 질문을 해오고 메일을 주신 분도 계세요. 안타깝게도 지금 저는 본업에 충실을 하고 있어서 좀 바쁜 기간이라 운동을 많이 못하고 있습니다. 그냥 아침에 크로스핏만 조금 하고 출근하는 정도예요. 이제 가을이 오게 되면 아무래도 조금 한가해질 것 같으니까 그때 또 제가 운동하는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아이들에게 주짓수뿐만 아니라 킥복싱, 레슬링, 유도와 같은 투기 종목들의 수련이 필요한 까닭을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여전히 제 개인적인 생각일 뿐이지만 어쨌든 제가 각종 투기 종목을 수련하면서 느낀 거고, 제가 지금은 없지만 언젠가 아이가 생긴다고 하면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반드시 투기 종목을 배웠으면 한다, 또 가르쳤으면 한다 라고 하는 이야기 정도가 되겠습니다. 저도 어렸을 때 참고로 투기 종목을 수련했습니다. 예, 뭐 대한민국 초등학생 누구나 다 한다는 태권도 초단까지 했고요. 그때만 해도 지금은 상상도 할 수 없을 만큼 <laughs> 유연했던 게 기억이 납니다. 다리가 찢어졌을 정도니까요. 여기서 첫 번째로 제가 아이들에게 투기 종목을 지도했으면 하는 이유가 나옵니다. 바로 유연성입니다. 물론 선천적으로 유연한 사람들도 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유연성과 거리가 먼 신체를 가지고 성장을 하게 됩니다. 특히 학교에서 하루 종일 앉아서 수업을 하고 또 책상에 앉아서 공부를 하게 된다면 더더욱 그렇게 되죠. 그러니까 학생의 시기를 거치면서 이렇게 점차 유연성을 상실해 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공부도 평생, 운동도 평생이라고 하지만 운동은 정말 죽을 때까지 평생 함께 해야지 건강한 삶을 누릴 수 있는 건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리고 유연하지 못한 몸은 부상을 초래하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제가 그 좋은 예죠. 정말 몸으로 느끼고 있어요. 투기 종목은 종목을 막론하고 스트레칭이 반드시 운동 전후로 동반됩니다. 어렸을 때부터 꾸준한 스트레칭을 통해서 유연한 신체를 유지해 나가면서 성장한다면 분명 나중에 평생 운동에 큰 기반이 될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이렇게 저한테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그럼 스트레칭이나 요가, 뭐 체조 이런 걸 시키지 왜 위험한 투기 종목 같은 걸 시키려고 하냐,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예, 맞습니다. 주짓수처럼 상대방의 관절을 부수고 기절시키려고 목을 졸라대는 아주 과격한 운동이나 유도나 레슬링처럼 상대방을 바닥에 맺혀대는 운동, 또 킥복싱이나 무에타이처럼 급소를 골라서 가격하는 무술이 위험하지 않을 수가 없죠. 그러면 투기 종목을 수련하는 분들에게 여쭤보고 싶습니다. 그렇게 과격함을 알면서도 여러분이 투기 종목을 수련하신 이유가 뭔가요? 그리고 투기 종목을 수련하기 전과 후 여러분이 꼽고 싶은 달라진 점은 무엇인지 하는 점입니다. 저는 제 자신은 단연코 자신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투기 종목은 경쟁의 스포츠입니다. 시합장의 매트에 올라서면 반드시 한 명은 져서 매트를 내려와야만 합니다. 뭐 특별한 룰이 아니면요. 그런 좌절을 맛볼 기회는 아이들에게 흔한 것이 아닙니다. 이러한 건전한 좌절을 아이들은 빨리 맛볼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번에 자신의 발전을 통해 승리를 하게 된다면 아이들은 느꼈던 좌절감만큼이나 더 큰 자신감을 얻고 그 다음으로 정진해 나갈 수 있을 거예요. 중요한 점은 이 자신감이 그 스포츠 내에서만 구사하는 자신감이 아니라는 거예요. 요가나 바둑 같은 정신적인 부분을 강조하는 스포츠들도 분명히 나름의 장점이 있을 겁니다. 그러나 투기 종목은 인간이 구사할 수 있는 가장 강한 수단으로 상호 교류가 이루어지는 스포츠입니다. 처음 만난 사람들과 스파링을 통해서 쉽게 친해지는 경험을 주짓수를 하는 분들은 굉장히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 그런 커뮤니케이션 역시 쉽게 경험할 만한 게 아니에요. 이런 커뮤니케이션이 아이들의 몸에 익숙해진다면 학교생활, 교우관계나 아니면 선생님에 대한 태도까지도 긍정적인 자신감으로 불어넣어지게 마련입니다. 물론 그걸 자신을 지키는 수단이 아닌 폭력이나 괴롭힘으로 악용할 수 있는 부분을 부모님과 가르치시는 관장님의 입장에서 절대적으로 막아주실 필요는 있겠죠. 그리고 아이들의 부상 발생의 부분에도 관장님들께서 많은 주의를 기울여 주셔야 할 겁니다. 개인적으로 저도 수험생활이나 고시생, 취준생을 전부 다 해봤던 사람이지만 그 모든 기간 도중에 가장 도움이 되었던 건 역시 당시 수련했던 종합격투기나 주짓수였습니다. 아무래도 수험생을 하면 몸이 망가지기가 쉽죠. 그런데 저는 하루 종일 얻은 스트레스를 음주가무나 폭식이 아니라 운동으로 해결하려고 노력을 했어요. 농담이 아니라 공부가 끝나고 밤 12시에 도장에 가서 샌드백을 혼자서 두들겼을 정도니까요. 보통 수험생들은 망가지는 자신의 몸을 보면서 피폐해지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투기 종목의 수련을 통해 합격의 기쁨을 전부 다 누려보지는 못했을지라도 자신감은 항상 잃지 않았어요. 그리고 제 긍정적인 이런 멘탈에는 투기 종목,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종합격투기나 주짓수가 크게 일조했다고 생각을 하고요. 자, 아이들에게 투기 종목이 위험하지 않냐고요? 그보다는 아이가 상실할지도 모르는 자신감이 더 위험하다고 생각합니다. 아이들에게 투기 종목을 배우게 시키시는 일이 걱정이 되신다고요? 그러면 한 달 정도만 먼저 배우게 해보세요. 판단은 그 다음에 해보셔도 늦지 않습니다. 얼마 전에 저희 회사의 부장님께서 저에게 연락이 오셨어요. 얼마 전에 제 유튜브를 보고 주짓수를 시작하셨다고. 사실 제 유튜브의 궁극적인 목적은 주짓수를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고 수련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게 목적이에요. 아직까지는 그러한 목적을 잘 이행하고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드는 순간이어서 굉장히 뿌듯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더 많은 분들이 주짓수를 수련하실 수 있도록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